김하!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저를 이거 김해까지 부르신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왜 여기까지 부르신 거예요?
오늘 강소연구개발특구에 대해서 조금 체험도 해보고 알아보러 왔습니다.
네. 예, 뭐라고요? 강, 강, 강소.
강소연구개발특구요.
강소. 제가 강소라 씨는 좋아하는 배우인데. 어, 안녕하세요. 네, 저기 뭐 하나 좀 여쭤보려고요. 네, 어디 가시는 길이셨어요? <laughs> 혹시 김해 시민이신가요?
네네.
네, 얘기를 혹시 들어보셨나 해서 혹시 김해 강소연구개발특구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전혀요.
한 번도 들어보신 적 없으세요?
네네.
아, 그렇군요. 우리 저기 시민분들에게 뭐 하나 질문을 하고 싶어가지고요. 혹시 우리 김해시 강소연구개발특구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한 번도 들어보신 적 없으세요?
다시 말해봐요. 뭐라 했어요?
강소연구개발특구.
아, 뭐 개발한다는 건 알겠는데 그건 그건 잘 모르겠네요.
네. 아, 무언가를 개발한다는 건 알겠는데 정확하게는 모르겠다.
그거는 알겠는데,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 우리 김해에 강소연구개발특구가 생겼어요.
예. 아, 참, 아, 네, 들어봐, 들어봐.
어? 들어보셨어요?
예, 예. 저 강서구에 생겼다고 얘기, 얘기 생긴다 얘기는 들었어요.
들어보셨어요? 아, 그렇구나.
뉴스에서 이제 아, 강서구 쪽에 얘기를 하니까 들었어요.
네네. 네. 강서구 쪽에?
예, 강서.
가,
여, 그게 저쪽에 김해 넘어가면 부산 쪽으로 강서구 올라가는데 그쪽에 무슨 개발해야 된다고 큰 연구소가 하나 생긴다 소리는 듣긴 들었거든요.
네. 혹시 우리 김해 강소연구개발특구라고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어, 우리 친구는요?
저도 안 들어봤어요.
제가 뭐 하나 여쭤보려고요.
예, 예.
혹시 김해 강소연구개발특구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 아니요.
뭐 이렇게 뉴스나 신문에서 한 번도 접해본 적이 없...
예. 김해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
아, 김해 사람이 아니라서.
예, 예.
어, 그래도 뭐 경남이시면.
아, 울산 쪽인데, 예.
아, 그렇군요. <laughs> 한 번도 들어보신 적 없으신가요?
네네.
그러면 김해 강소연구개발특구라는 얘기를 딱 들었을 때 뭐 어떤 게 좀 떠오르세요? 강소연구개발특구.
특별하구나.
특별하구나. <laughs>
아니요, 처음 들어보고 있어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아니요. 자, 강소연구개발특구에 대해서 알려면 이곳으로 가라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오긴 왔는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혹시 오늘 저기 의생명 센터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실 분이신가요?
예, 맞습니다.
아, 예, 예.
연구실장 차병현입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강소연구개발특구에 대해서 좀 알려면 일단 이곳으로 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 네, 네, 네.
네. 의생명센터! 이러면 왠지 뭔가 의생명, 약간 병원 같은 느낌도 들고, 예, 예.
네. 아, 네, 맞습니다.
어떤 곳이에요?
예, 보통 일반인들이 의생명센터 하면은 병원으로도 좀 많이 알고 계신데, 실제로는 저희들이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들이 쓰는 장비라든가, 그리고 가정에서 환자분들이 쓰는 그런 장비를 개발하도록 도와주는 그런 곳입니다.
네. 네.
네.
아, 여기서 그러면은 의료기기들을 만든다는 거예요?
만, 그래서 만드는 것을 도와주는.
아, 도와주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보니까 뒤에도 보니까 뭔가 사업들을 다양하게 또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어떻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이제 의료기기를 만들려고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실제로 제품까지 만드는 까지는 상당히 많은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네. 네. 그렇죠.
특히 이제 이런 식약처의 허가라든가 그리고 제품화를 지킬 때 어려운 부분, 그런 부분들을 스타트할 때부터 의사 선생님들이 실제로 이 제품을 사주실지까지를 판단한 다음에 제품에 기획 들어가서 설계해가지고 제품까지 만들 수 있는 그런 전 단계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와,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보면 서포터를 이렇게 해주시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서포트를 하고 있습니다.
와.
그만큼 어려운 부분이고 부가가치가 높기 때문에 우리 김해시는 이런 우리 센터를 통해 가지고 기업체들이 지역의 산업도 도와주고 그리고 일자리도 만들고 해외로 수출할 수 있는 그런 K-바이오의 어떤 중추적인 역할을 하기 위해서 십오 년 전부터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는 일자리 창출에서부터 판로 개척까지.
네. 네, 맞습니다.
와.
<laughs>
아니, 저도 저의 일자리도 좀 만들어 주시고. 자, 의생명센터에 이어서 제가 다음으로는 메디컬 실용화센터로 발걸음 옮겨봤습니다. 그러는 동안 제 옆에 짝꿍이 변신을 했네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누구신가요?
네, 저는 메디칼 실용화센터 융복합 산업팀의 이승훈 전임연구원입니다.
아니, 일단은 뭐 저희가 찾아온 것이 메디컬, 일단 또 의료나 의학과 관련된 그런 곳인 것 같은데 정확하게 이 센터가 어떤 곳인 건가요?
네. 네, 메디칼 실용화센터는 산업부로부터 저희가 지정을 받을 때 의료기기 분야 중에서 창상피복재를 주로 하는 의료용품과 그다음 재활기기를 특화하는 센터로 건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이 공간은 재활기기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제품 개발과 사용성 평가를 위한 측정 장비들이 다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뭐 갖춰져 있는 시설들도 어마어마하겠어요.
네, 시설은 장비는 전체적으로 삼십구 종의 장비 그리고 팔십육억 원어치의 장비들이 재활기기와 의료용품을 개발하고 평가하는 목적으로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이야, 진짜 억소리 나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은 여기에 갖춰져 있는 이런 시설들에는 어떤 어떤 시설들이 갖춰져 있을까요?
어, 우선 지금 이곳은 재활기기를 평가하고 어, 그리고 생체역학 정보, 즉 사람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평가하는 곳입니다.
네.
그리고 사 층에는 이제 의료용품을 생산하는 지엠피 시설이 별도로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지엠피는 이제 식약처에서 의료기기를 생산할 때 좋은 시설, 깨끗한 시설에서, 즉 청정화된 시설에서 생산하는 것을 요구를 하고 있는데, 저희 메디칼 실용화센터에 하이드로겔과 나노섬유 부직포를 생산할 수 있는 지엠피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곳에는 하이드로겔을 생산하고 나노섬유를 생산할 수 있는 장비까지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지금 구축이 일부 진행이 되고 있고, 내년 초에는 식약처의 인증심사를 신청할 계획이기 때문에 아마 기업에서는 내년 하반기부터는 인증되어 있는 그 시설과 인증되어 있는 장비들로 인증되어 있는 기관에서 의료기기, 특히 의료용품과 재활기기를 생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광활한 대지는 뭐죠? 아니, 뭐가 없어. 건물들이 지금 세워져 있는 것 같고. 혹시 뭐 이거 땅 살 수 있는 거예요? 갑자기 부동산 티비야? <laughs> 뭐지? 어, 혹시 저분이 부동산 소장님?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혹시 여기 오늘 저기 땅 살 수 있나요?
어, 네, 언제든지 살 수 있습니다.
아, 정말요?
네, 그렇습니다.
어, 어, 평당 어, 한 천만 원?
네, 천만 원까지는 하면 너무 좀 기업들한테 비싼 것 같고요.
천 원.
저희들이. 어, 천 원은 좀 그러네요. 저희들이 한 이백삼십만 원대에서 공급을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laughs> 네. 어머. 아니, 이거 잠깐만요. 이거 그, 그 가격 바로 공개해도 되나요?
네. 아, 네, 여기는 조성 원가로, 예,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공개할 수 있는 자료입니다.
네. 아, 아니 근데 제가 일단 여기에 찾아오긴 왔는데 정확하게 이곳이 어떤 곳인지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아, 네.
네.
여기는 서김해 일반 산업단지라고 하고요.
네, 서김해 일반 산업단지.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는 어, 경상남도에서 전액 투자한 경남개발공사에서 여기 시행을 했던 산업단지입니다.
네. 아, 그러면 여기 산업단지에 들어오려면 뭔가 이렇게 조건 같은 게 혹시 있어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서김해 산업단지에 들어오려면 뭐 일단 제조업으로서 기계업종, 뭐 일단 뭐 전기전자업종 이런 게 가능하고요. 특히 여기가 강소연구개발특구로 지정되기 때문에 예, 의생명 업체가 들어오는 것을 최대한 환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야, 그러면 일단은 지금 건물을 짓고 있다는 건 뭔가 입주할 기업이 있다는 거잖아요.
네. 아유, 그렇습니다.
네.
총 육십 개 산업단지가 들어, 산업기업이 들어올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사십칠 개가 이미 유치되어 있습니다.
네네.
예, 금요일 아침에도 예, 입주가 세 군데 기업이나 오늘 예, 협상을 하고 왔습니다.
<gasps>
빨리 서두르시지 않으시면 예, 여기 입주하기가 힘들어질 수도 있으니 빨리 좀 서두르셔서 저희들하고 상담하신다면 좋은 기회를 맞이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야, 네.
서김해 산업단지는 특히 여기가 입, 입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바로 옆에 서김해 아이씨가 바로 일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사통팔달, 창원, 부산, 뭐 울산 등등 고속도로로 연결되기 때문에 그 입지로서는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고 있는 곳입니다.
입지가. 네. 이야, 아니 마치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마치 아파트 광고 같기도 하고, 예.
네, 네.
최고의 입지율!
네, 입지, 입지는 여기가 최고입니다.
예. <laughs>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아마 이 인근을 다 산업단지가 많기 때문에 비교해봐도 이만한 입지에 이 정도 가격이면 아마 선택받기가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벌써 이게 칠십팔 퍼센트나 입주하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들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야, 여기 입주하는 기업분들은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여기 빨리 여기서 입주를 하고 해야 또 새롭게 일자리도 창출되고 김해가 또 이래 뻗어나가는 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어, 여기 좀 이렇게 어떻게 둘러봐야 되나요, 우리가?
네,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네, 좀 꽤 넓은데 어떻게 <laughs> 진짜 둘러봐요? 아, 알겠어요. 진짜 둘러봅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야, 아, 여기 진짜 크네요.
네, 네, 큽니다. 네.
와.